스마트엠과 함께하는 부산 제오 경주입니다. 자, 이번 경주는 전주팀, 광주팀, 창원권의 라인 대결 구도인데요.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전일 경주 함께 순위를 다투며 자웅을 겨뤘던 사 번 박정우 선수와 오 번 김치건 선수가 타협점으로 풀어갈 가능성이 높은 경주라 되겠습니다. 결국 이번 경주는 지역 대립 구도가 아닌 사 번, 오 번의 타협 플레이에 초점이 맞춰지는데요. 상황이 어찌됐든 두 선수는 앞뒤로 나란히 붙어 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사 번 박정우 선수 앞자리에 위치할 선수이죠. 중마고 절친 육 번 고재성 선수. 전일 경주 아주 기막힌 타이밍으로 재치기 한판승을 거두면서 여유 있는 우승을 읽어냈습니다. 하지만 금일 편성에서는 육 번 고재성 선수가 타이밍을 좁혀갈 정도의 실력이 아닌 선행 승부를 펼쳐야 하는 그런 부담감으로 안고 경기에 시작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. 이런 육 번을 사 번 박정우 선수가 철저하게 활용을 해 나가면서 역습을 노리는 형국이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, 구미를 마크 노릴 오 번 김치건 선수, 여기에 삼 번 홍미훈 선수까지 반격을 시도를 하겠죠. 일단 사 번 박정우 선수 줄서기로 본다면은 오 번 김치건 선수가 나란히 붙어 타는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, 육 번 고재 선수를 활용하며 역습을 노리는 쌍승식, 쌍승식 사, 오 경주권을 기본 차권으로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여기 육 번 고재 선수의 버티기도 어느 정도 기대는 해볼 수 있습니다만은 앞서 언급해 드렸듯이 금일은 긴 승부가 불가피하기 때문에 저는 직선에서의 추입이 송곳처럼 매서운 삼 번 홍미훈 선수까지 충분히 들어올 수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. 따라서 쌍복승 전략 세 선수의 조합이 되겠습니다. 쌍복승 사오삼 경주권으로 받쳐두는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. 온라인 발매 스마트엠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